접속했어.
음,
의자, 의자. 잠깐만 깨어나지 마.
근데 밤 새운 거야?
그럴 것 같은데?
<laughs> 우리 되게 쌩쌩하냐?
어?
우리 이렇게 쌩쌩하지?
이렇게 봤으니까.
얼마, 1년밖에 안 되지 않았나? 정현이 또 매번 깼다고. 아, 밥 먹는 줄 알고 <laughs> 일어났는데, 씨, 이미 7시던데.
안, 강제로 안치기 있을 텐데, 이거.
WZ 재밌네.
포탑 있나 볼게. 포탑 다 깔았어.
얼마나?
존, 존나 많으니까 저거라도 부수자.
어디
올라와.
있을 거야?
아, 맞다. 해봐. 야, 총알 빼볼래? 아니면 뭐 어떻게 할래? 200발, 200발밖에 없을 거야.
아, 뺄 수 있어.
네가 빼봐.
얼마나 있어? 얼마나?
200발밖에 없을 거야. 200발밖에 아마. 타. 타봐.
만들어 가야겠다, 그냥.
뒤로 돌아. 뒤로 돌아. 하나 있네, 저기 하나. 붙어, 붙어, 붙어. 자세, 자세. 각도, 각도. 어, 뒤로 쭉 가, 이제.
더 가, 더 가.
돈 많이
개만
어, 하나 빠짐. 아닌가?
붙어볼게. 안 빠졌어.
아니, 하나 빠졌다고, 하나.
하나 빠져서 옆으로 붙을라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있었네.
가자.
와, 이거 녹화되고 있는데 지금.
맞다.
너무하다.
괜찮아. 이런 거 자르다가,
또 이 부분만
안 잘라는, 자르다가 나중에 들키면 그게 더 커, 저.
터져.
병신. 좀 더 들어봐봐. 나 시체 볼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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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시체 먹어야 돼. 좀만 더. 오케이, 먹었어. 어?
어?
이거 저거.
다 빼겠다.
야, 더 들어가봐, 더 들어가봐. 오, 거의 다 빠졌네. X존까지 쏘면 안 돼. 앞으로, 앞으로.
그래서 저거 어떻게 하게.
아, 씨발, X존이 요격함. 오, X존 요격 보소?
예?
X존, X존. 아닌데, X존 요격.
그것까지 유효하구나.
어, X존도 요격해.
끝 아니야? 몇 발 있어, 너? 야, 그냥 카라키로 부수면 안 돼?
마중,
그냥 카라키로 부수면 안 돼?
X존, X존?
응.
해봐, 해봐.
야, 기다려봐. 스테고를 위에다가 던져줄게. 니가 부숴. 씨발, 그걸 한다고, 그거를? 체력 어때? 안 돼, 안 돼.
별로 안 빠져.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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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스테고, 집어서 해. 내가 던져줄게, 저기로.
그럼 나 눈이 안 보여. 아씨, 내 눈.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스테고 타, 스테고 타.
응, 제발.
씨발, 넘어갔네.
이렇게,
꼭 구하러 간다.
야, 그냥 그걸로 부숴. 그냥 그걸로 부숴.
아, 안 돼, 안 돼. 체력 많이 달아.
아, 진짜 제발. 야, 제발, 제발. 나 좀 꺼내봐. 나 좀 꺼내줘. 제발. 아니, 야, 체력 별로 안 달아, 그거 진짜.
이제 가, 이씨.
아니, 뭐? 알았어.
두 개 부서짐?
두 개 부서짐.
아유, 씨. 반피 까였어, 임마.
잠깐만, 내가 미세 컨트롤 해볼게. 아, 아, 야, 찝지 마, 찝지 마. 아, 그냥 부서지는데.
아, 소리. 기다려. 여기서 던져볼게. 이렇게 던지면 되지 않을까?
제발. 야, 안 된다. 야, 씨. 이거 보냈다.
제대로, 제대로. 조금 아픈디?
체력 아직 없어. 괜찮아. 됐어, 부쉈잖아.
많이 아픈데?
하나만 더. 어? 야, 잠깐만.
빼봐, 빼봐. 생존자만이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안 쏴?
몰라요, 그걸.
눈밖에 안 나가는데 뭘 채워. 그냥 하자.
아니, 씨발, 중간에 락다운을 줬대.
아, 접속 안 해, 쟤네.
아, 이거 카라키로 부술 거야, 이거.
저 밑에 물어 뜯자.
음, 다 밀어버려, 그냥. 너네는 발견 못한다. 씨발.
해.
아, 나 이제
야, 비로 세벼봐.
고기 하나 갖고. 끝, 끝, 끝.
없음.
뭐야, 존나 세진다.
어,
뭐 얼마 남지도 않았네.
그니까.
바로 들어가 버려.
총알 한번 맛보기로 빼보자, 맛보기로 타봐.
정상. 아, 정말 진짜 감시 제일 재밌다. 하나, 둘, 셋, 넷.
일단
어, 씨, 겁나
어, 총알만 빼면 되긴 할 거야. 씨발, 할 수 있는데.
많아. 응?
불 먹고 버텨야 될 듯? 기다려봐.
야, 잠깐만. 그, 방법 있어, 방법 있어.
어?
야, 그 버섯 있는 곳으로 좀 가봐.
어떻게 던져줘?
먹여,
던지면 뒤질 텐데.
어?
또 걸렸어, 씨.
아니, 나 그, 버섯 좀 먹고 갈게, 버섯 좀. 그리고, 중이, 무릎 봐라, 무릎 봐라.
이미 존나 빨. 아니, 씨발, 물 없어서 계속 기절해. 아쿠아 좀 먹여주라.
나 버섯 좀 캐온다.
아니, 바로 앞이니 뭐, 또 걸렸어, 씨.
아니, 버섯 캐오자.
아, 씨.
KP 아니
KRST.
3년 전 우리는 다짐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 말하고 모두가 잔인한 현실을 이기지 못하고 포기한 모바일 아크에서 핵 없이 서버짱이 되보자는 다짐을. 하지만 우리도 잔인한 현실에 못 이겨 그 꿈을 마음 한켠에 묻어두고 살아갔다. 하지만 지금 그들은 다시 만나서 3년 전 그날의 다짐을, 가슴 한켠에 묻어두었던 그 다짐을, 모두가 불가능하다 포기한 그 다짐을, 우리조차도 불가능하다 포기했던 그 다짐을, 이 모바일 아크에서 핵 없이 서버짱이 되겠다는 다짐을 3년 만에 다시 모여 한 번 더 꿈을 향해 달려간다.
깜둥이요? 이거 생각보다?
야, 존나 느려, 파랗게.
감자 1.
응.
심심. 와플.
세 마리.
재상.
이제 저
그리고 KRST의 모두, 이번엔 우리끼리가 아닌
야 씨발 내가 아가라.
모두와 힘을 합쳐 메가 트라이브를 향해 달려간다. 뭐? 이 모바일 아크에서, 그것도 공식 서버에서 핵 없이 서버짱은 불가능하다고? 다 좆까라 해. 지금부터 내가, 아니 우리가 보여줄게.
대한민국 유일무이
No hacker 메가트라이브
KRST 역사를 말이야.